아, 세민씨, 이 차는 뭐예요?
요 차가 라세드란 차야.
네.
라세드.
라세드.
라세드. 나는 형님 중에 올드 car, 나쁜 말로 썩차, 이렇게 좀 모으는 걸 좋아하는 형님이 계셔.
네.
근데 그 형님이 여기 이렇게 올드 car 박물관 운영하시거든. 그래서 흥도씨 내가 구경시켜 주려고 데려왔잖아.
네네네.
한번 봐봐, 이런 거.
야.
사실 흥도씨 이런 거는 어디 가서 원래는 박물관 입장료 내고 보는 차인 거 알지?
네네네. 뭐 알죠, 알죠, 알죠.
내가 너 공짜로 보여주는 거다.
네네네.
이건 알고 있으라고.
네네네.
한번 봐봐, 봐봐, 봐봐.
와, 뭐야? 처음 봤어요, 진짜 이거. 잠시만. 아, 내 손가락이 아픈데?
요게 저런 도로에 가다 보면은 차들 인도 넘어오지 말라고 안전봉 있잖아, 안전봉.
네. 네네네. 그쵸, 그쵸.
거기서 영감을 받은 거야. 그래서 차를 상당히 안전하게 지켜준다.
아. 네.
보통 인도에 있는 안전봉은 차로부터 사람을 지켜주기 위한 용도잖아.
네네네.
얘는 다른 차로부터 이 차를 지켜주기 위한 용도. 그래서 굉장히 튼튼해.
음.
이게 별로 안 튼튼해 보이지만 130kg인 내가 앉아도 어때?
어.
안 무너지잖아. 진짜 튼튼해. 그 다음은 요거. <coughs> 요건데, 요건 사실 이제 내가 어렸을 때 살던 반지하가 있어.
네네네.
내가 반지하 한 10년 살았는데 그 당시에 내 방 창문에 있던 방범창을 떼왔어.
음. 네네. 음.
떼와가지고 커스텀을 해놨지. 왜냐면 요 안에 진귀한 보물들이 다 들어있거든. 그래서 요거 이제 도둑 들지 말라고 방범창 해놓은 거고, 또 요 차의 자랑이 요거야.
와. 네네네.
이 차가 출력이 좋다 보니까 엔진에서 연기가 난단 말이야.
네네.
박았잖아, 여기다 덕트. 후황 3개 박은 거야.
음. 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연기라든가 열이 발생하면은 요 후황을 타고 요렇게 배출되는 거야. 요런 식이야.
음. 이건 뭐예요?
아, 요거는 이제 사실은 보조바퀴.
보조바퀴.
보조바퀴. 여기 바퀴 모양이잖아.
네네네.
바퀴가 원래 여기만 있다 생각하지만 사실 여기 보조바퀴가 더 있어.
네네. 음.
그래가지고 약간 오늘은 좀 내가 난폭한 운전 하고 싶다, 오늘은 좀 내가 위험한 길을 가고 싶다, 그럴 때는 요 안에서 버튼 누르면은 보조바퀴가 밑으로 딱 내려와.
오.
그래가지고 평소에는 4륜이다가 내려오면 6륜 구동까지 가는 거야.
중륜 구동 방식.
6륜 구동 가는 거야. 6륜 구동.
야.
거의 뭐 잠자리지 이렇게.
네네네.
그런 느낌이라 보면 돼. 그 다음에 이 안에도 한번 봐봐.
어.
아마 흥도씨가 어디 가서 이런 차 본 적 없을 거야. 핸들도 오른쪽에 있고 뭐 마크 이런 거 처음 보지.
네네네.
저런 거, 저런 마크.
아, 이거 뭐 현대 그거랑 비슷하게 생긴, 현대 튜닝카랑 비슷하게 생겼네.
약간 뭐 그런 느낌이기도 한데 어쨌건 이게 전 세계적으로 거의 없는 차고 국내에 진짜 이거 정말 몇 대 없는 차야.
네네네. 음. 네네네.
흥도씨 내가 한번 앉아볼 수 있는 기회 줄게. 한번 앉아봐.
아, 그럴래? 네.
기회 줄게. 한번 앉아봐. 내가 웬만한 사람은 몸무게 100kg 넘어가면 이런 차에 앉게 하지도 않아. 흥도씨니까 앉게 하는 거지. 어때, 앉아보니까?
야.
근데 느낌 괜찮다. 내가 쭉 보니까.
시동 한번 걸어봐도 돼요?
시동 걸어봐도 되지. 야, 어때요, 앉아보니까?
어우.
<laughs> 왜?
뭔가 너무 딱 달라붙어서 불편한 것 같은데, 자세가.
불편해?
네.
자세가?
네네.
근데 우리가 이 몸에 편한 자세가 꼭 몸에 좋은 자세는 아니더라고.
네.
우리 뭐 병원 가면 뭐라 그래, 선생님들이 허리 똑바로 펴세요 그러잖아.
어.
허리 똑바로 펴는 게 편해, 불편해?
어, 네. 불편하죠?
불편한데 그게 허리에 좋잖아.
네.
똑같은 거야. 몸이 불편한 자세가 차에는 좋다.
아.
그래서 좀 불편하더라도 좀 이해를 해야 되는 차야.
어. 어, 예, 예.
근데 느낌이 지금 나쁘지 않아.
오.
어때? 미국 신사 같아요?
약간 지금 뭐라고 해야 되냐 <laughs> 이거를 만화에 나오는 애 같아.
<laughs>
만화에 나오는 애.
맥도날드 띠드버거 주세요. 띠드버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런 뭐라고 하냐 이거 심볼, 르블랑. 르블랑 써있고, 르블랑이 순간이동을 엄청 해.
르블랑.
막 그만큼 빠르다는 뜻이고, 밑에 휠 봐봐, 휠.
네. 네네네. 야.
휠이 이게 사실은 진짜 어디다 갖다 팔아먹어도 몇백만 원을 받네, 몇천만 원을 받네 그런 휠이야.
네네네. 네네네.
완전히 알루미늄. 응? 웬만한 고급 시계에도 요 정도 수준의 알루미늄 안 들어간다. 완전히 스테인레스야, 스테인레스.
네.
그 다음에 이제 뒷모습 봐봐. 일단은 요런 거. 요게 이제 저 일본의 신호등에서 감명을 받은 거야.
네.
그래가지고 이제 초록불은 없지만 노란불, 빨간불, 초록 번호판 이렇게 해서 신호등에서 감명을 받은 대로등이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
아. 대로등이 뭐예요?
대로등이 뭐냐고?
네.
보통은 우리가 이제 정식 명칭으로 하면은 리어 램프지, 후미등?
테일 램프.
후미등, 테일 램프지. 근데 이제 테일이 대로가 되는 거지, 테로.
네. 네. 네?
테일. 이게 일본식 영어로 하면은 테로가 된다니까?
아, 이게 발음이 잘 안 돼서?
그치? 그러니까 맥도날드가 막 마크도 나르도잖아. 그 다음에 뭐 저런 뭐 뭐야 백팩이 뭐 일본에 가면 빠꾸빠꾸 이렇게 부르잖아.
예, 예.
제가 그렇게 불러.
<laughs>
<laughs> 일본 안 가봤어?
네.
그렇게 불러.
네.
콜라를 뭐 코라라고 하고 뭐 화장실을 トイレ 이렇게 하잖아. 그것처럼 테일 램프의 테일이 대로가 된 거다.
음. 아.
그래서 약간 한국어랑 일본어랑 합쳐져서 테로등. 그래서 뭐 대로등 뭐 이거 아닐까? 몰라. 정확히 몰라. 아마 요걸 겁니다.
아.
그 다음에 뒤에도 역시 안전하게 어디 가서 이런 거는 못 구하는 진짜 안전바야.
네네네.
어디서 못 구하는 안전바고, 그 다음에 아까 보였지만 번호판이 초록색이잖아.
음. 네네네.
사실은 이런 올드 카는 번호판이 초록색이 박혀 있어야지만이 진짜 근본이거든. 알지? 원래 우리 군대에서도 무조건 오래된 거 입을수록 더 짬 입고 좀 먹어주는 거 알지?
네네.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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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무조건 약간 이 군복도 오래된 거, 옛날 거 개구리. 그 다음에 그 깔깔이도 약간 갈색 입으면 좀 이제 짬 안 되는 거고, 그 노란색, 연두색 같은 거 그거 입어야 좀 짬 좀 먹어주는 거고, 전투화 같은 것도 이제 여기 디지털 살짝 섞여 있는 거는 짬찌용이고 그 그냥 새까만 게 짬 먹은 사람용인 거 알지?
네네. 노란색. 그쵸. 네네네.
옛날 거.
그쵸.
그거랑 똑같아.
뒤꿈치 다 까져도 무조건 그거 신어야지.
그렇지. 번호판도 똑같은 거야. 초록 번호판이 박혀 있어야지만이 진짜 올드 카로서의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지.
태민 씨, 진짜 멋있는데 이 차의 그 장점이 뭘까요?
예. 장점.
네.
이게 연식은 굉장히 오래됐지만 사실 우리가 뭐 벤츠, BM 따르는 이런 거 연식 오래된 거 타면 뭐 약간 카푸어로 의심받고 그러잖아. 이거는 연식이 아무리 오래된 걸 타도 카푸어로 의심을 절대 안 받아. 야, 이거 오히려 찐부자야.
아.
알지?
그쵸.
이런 거 타는 분들은 진짜 찐부자야. 웬만한 부자가 아니야. 보통 이제 부자의 테크 트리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있잖아.
네네네.
돈 벌면 뭐해? 뭐 집 사고 땅 사고 뭐 이러잖아? 그러다가도 돈 쓸 데가 없으면 뭐해? 막 그림 사고 시계 사고 막 이러잖아?
네네네.
그러고도 할 게 없으면 하는 게 이거야. 올드 카야 원래.
아.
그래서 이거는 진짜 찐부자야. 그래서 절대로 뭐 어디 가서 좀 차 왜 이렇게 오래된 거 타고 다니세요?
음.
이런 말 들을 그게 없어.
그치, 그쵸. 이건 절대 안 듣지.
그냥 최고야, 최고. 외모가 최고야 일단.
음.
그리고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은 정말 어쩔 수 없이 꼭 껴야 되는데 가끔 이제 못 낄 때가 있잖아.
그쵸.
그럴 때가 있는데 얘는 그럴 일이 없어. 그냥 깜빡이 키면은 뒷차가 와, 이 차 뭐야 신기하다 할 때 그냥 끼면 돼.
음. 음.
거의 프리 패스더라고. <laughs> 그런 장점이 또 있고, 또 이제 우리 흥도씨 같은 경우는 항상 이 여성분들의 관심을 좀 갈구하잖아.
<laughs> 아, 그죠.
그래서 괜히 뭐 공원에 강아지 데리고 와가지고 여자분들한테 괜히 이렇게 <laughs> 관심 끌려고 하고 그러잖아.
음.
그냥 요 차 몰고 홍대 뭐 성수 연남동 요런 데 가봐.
음.
카메라 하나 딱 들고 머리 기르고 수염 기르고 멜빵까지 입고 딱 한번 가보라고.
네.
그냥 바로 MZ 예술가야.
아.
서로서로 여자분들이 나랑 얘랑 사진 한번 찍어달라고 줄을 선다니까. 대신에 이 차가 단점도 좀 확실하게 있긴 있어.
아, 뭐예요, 그러면?
일단 이제 요걸 몰고 고장이 난다거나 또는 사고가 났을 때 고칠 줄 아는 사람이 없어.
네네. 네.
그 다음에 고치려고 해도 부품이 없어.
아.
그리고 이제 흥도씨가 물론 안 그러겠지만 앞으로 살다 보면 조금 이제 방황하는 시기가 올 수도 있잖아.
네네. 그죠?
조금 이제 바람을 핀다거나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잖아.
네네. 아니, 바람 안 피지.
아니 당연히 안 그러겠지만 그럴 수도 있다는 거지.
네. 네.
그랬을 때 요 차를 타고 바람을 피면 그냥 바로 걸리는 거야. 거의 전국에 몇 개 없기 때문에. 야, 네 남편 지금 압구정동에 여자랑 있는데? 바로 전화 간다는 거야. 너 와이프한테.
음. 야, 이건 각그랜저 아니야, 각그랜저?
내 차는 최고가로 판매하고 신차는 똑똑하게 비교해서 구매하고 캐시백 혜택은 최대한 많이 받고, 이 모든 걸 한 번에 할 수 있다고? 카동에선 너도 다 할 수 있어. 흥도씨, 얘가 들으면 진짜 화내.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벤틀리 아니야. 어? 요즘에 뭐 유튜브 쇼츠 같은 거 보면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뭐 벤틀리 이런 거 하더만.
오.
그게 이거야.
<laughs>
벤틀리 이런 거 하자만.
네네.
이게 벤틀리야. 얘가 연식은 좀 됐어. 우리랑 동갑이야.
네네네.
93년생.
어, 93년생.
닭띠인데 그 당시에는 이게 과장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집 한 채 값보다 더 비싸서 차야.
아.
지금 봐도 그래 보이잖아.
태민 씨, 이 차의 장점은 뭘까요?
장점.
네.
일단은 이 초록 번호판에 벤틀리 93년식 브루크 렌즈 이 자체가 장점이야.
네네. 네네.
왜냐면 일단 첫 번째로 전국에 이 차가 딱 한 대밖에 없어, 매물이.
음. 네. 네.
물론 뭐 소장하고 계시는 분들은 있을 수 있겠지만 매물로 올라온 거는 딱 한 대.
아. 네네네.
이 차가 끝입니다.
음. 아.
전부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차를 가지고 계신 그 형님도 내가 볼 땐 별로 팔 마음이 없어. <laughs> 그냥 갖고 있는 거야.
<laughs> 어.
그래서 사실상 매물이 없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차가 가치가 계속 올라갈 수도 있어.
어.
약간 비트코인.
어.
일로 와봐.
아.
보면은 여기 비트코인 마크 있잖아.
네네네.
이게 비트코인처럼 가격이 오른다는 뜻이거든, 이게.
음.
가격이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무도 몰라. 지금도 이게 참고로 몇 천만 원 한다.
아, 정말요?
엄청나게 비싸. 만약에 살려면 몇 천만 원 해. 이거 뭐 93년식이라고 뭐 한 돈 200, 300 주고 가져가야지 이런 생각하면 안 돼.
어. 음.
엄청 비싼 차야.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 실내를 한번 보여줄게.
음.
일단 요 손잡이부터 봐봐. 손잡이. 그냥 땡기면 안 되잖아.
네.
요거 누르면서 땡기는 거야. 오, 이렇게.
어.
오, 문도 무거워.
어우.
그리고 아무튼 요 안에 시트가 거의 뭐 800을 썼네 900을 썼네 그러는데 어쨌건 간에 완벽하게 이렇게 좀 관리가 돼 있다.
야, 야, 진짜 최고다.
안에 죽이지?
네.
안에가 거의 롤스로이스야. 이 다음에 내가 괜히 롤스로이스 같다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 진짜 롤스로이스랑 동급이야 얘는.
네네네.
그 다음에 뒷좌석 초록색으로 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관리 상태가 최상급이야, 최상급.
야.
문 잘 잡고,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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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는 거지. 요 앞에 요거를 딱 당겨 이렇게.
응. 태민아 밥 먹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뭐 스테이크도 썰고 옛날에 그랬던 거야 형들이.
<laughs>
스테이크 썰고. 근데 요게 좀 단점은 요 위에가 좀 낮아.
네네.
위에 보이나? 보여? 위에가 좀 낮아.
네네.
왜냐면 옛날에는 아무래도 형들이 좀 키가 작으셨어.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천장이 조금 낮은데 뭐 괜찮잖아. 대신 위에가 또 가죽이야. 위에가 또 가죽이고, 그 다음에 요 차 보면 여기 재떨이.
아.
여기 재떨이. 여기 재떨이 있잖아. 여기 이렇게 재떨이.
와.
실제로 약간 요 재떨이 느낌 나지 여기가. 그 다음에 여기 뭐야?
네네네.
요거 시거잭.
뭐야, 뭐야, 뭐야?
요거 시거잭 요렇게.
오.
요걸로 불 붙이는 거야.
네네네.
그 다음에 이 차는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당연히 트렁크 공간도 거의 최상급이라 보면 돼. 여기 보이지? 비트코인.
네.
비트코인 딱 까.
오.
공간 나오지? 거기다가 꼽아. 돌려.
네.
그 다음에 요 안에 누르는 게 있어요. 요거를 내 쪽으로 당겨. 그러면 이렇게 열립니다. 요 정도 공간 어때?
오.
조금 단점은 손을 놓으면은 약간 이렇게 좀 떨어질랑 말랑 거의 단두대야.
단두대.
여기 손가락 넣고 5분 정도 있다 보면은 무슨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네. 러시안 룰렛처럼 여기서 10초 버티기.
그래서 이렇게 항상 좀 잡고 있어줘야 돼.
아.
세월의 흔적. 요 정도는 괜찮잖아.
아, 괜찮죠.
안에도 이렇게 엠보싱 처리를 해놓으신 거야. 원래 있는 건 아니고.
아.
아무튼 트렁크 공간 요 정도 나온다는 거.
네네네.
일단 요 차는 재규어 한 2005년식 정도 된다 보면 돼.
야, 이 쟤 뭐야? 뭐 오른쪽으로 간다 이거예요? 왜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
얘가 살짝 좀 여기 오래 있다 보니까 애가 좀 삐뚤어졌어.
네.
애가 좀 삐뚤어져서 좀 지금 반항을 하고 있다. 여기 돌려놓으면 돼.
야.
이렇게 돌려놓으면 돼. 이렇게 됐잖아.
아.
됐죠? 네, 돌려놨습니다.
하게 됐어요. 네네.
그 다음에 있는 게 요거 닛산 GTR.
이거 뭔 차예요? 오.
닛산. 그 옛날에 일본 뭐 만화책 그 뭐야, 아무튼 일본 무슨 만화책이 나왔던 그런 차예요.
이니셜 D.
뭐 그런 데 나오는 차라 보면 돼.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재규어.
재규어.
요거는 이제 97년산.
야, 진짜 멋있다 얘는.
요거는 좀 진짜 멋있는 차야.
네.
차가 이렇게 요게 좀 얇아. 그 다음에 요 차는 이제 94년식 에스페로. 진짜 뭐 옛날에는 길거리에서 보기 쉬웠는데 요즘엔 좀 보기 힘든 차라 보면 돼.
네네네. 아, 국산차예요 이게?
국산이야. 그리고 요 밑에 보면 갈릭 디핑 소스까지 발라놨어.
아, 태민씨.
빵끝이야, 빵끝 이게.
아, 그로도 피자 그 물류 요즘에 갈릭 디핑 소스를 왜 이렇게 많이 시켜놨더니 여기다 발라놨구나.
좀 발랐어.
예.
그 다음에 실내. 좀 조심해야 돼.
예?
손 베일 수도 있다.
예, 예.
실내 이런 느낌. 그러니까 요거는 그 어떤 아직 좀 이 박물관에 전시하기 위한 상품화가 좀 진행이 덜 됐다.
네네네.
아직은 94년도부터 지금까지 30년 동안 도로를 달려온 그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다 보면 되는 거야. 30년이면 이 아파트도 재건축할 시간이잖아.
아, 그죠.
오래됐잖아. 그럴 수 있잖아. 뒤에는 여기 지금 은박지로 해가지고 <laughs> 좀 여기 이제 숙성 중.
근데 이건 진짜 뭐야?
우리 그 음식할 때도 고기 같은 거 후추랑 이렇게 막 뿌려가지고 은박지 싸가지고 숙성하잖아.
네네. 네네네.
요 숙성 중. 그래서 만지면 안 돼.